김장 에이에스엠알. 그런 소리. 응, 어우.
음. 엄마는 이런 거 하나도 안 넣잖아.
응.
이게 시켜보니까
김장 에이에스엠알. 그러니까.
애가 찡찡대고 울고 그러면 잠들면 괜찮은데
그러면 신경 쓰여서. 갓, 무, 무채,
저 갈치 액젓 써 엄마는.
어, 액젓, 그거 아까 전에 다 찢어서 갈아서 넣고, 구워서, 음,
갈치 액젓 갈아서 구워가지고 응, 찢어서 구워서 다시마.
마지막.
다시마는 넣는데
근데 또 그거를 비율까지 이렇게 하려면은 어렵다.
다시마는 넣어서
어. 다 눈대중으로 하는 거잖아, 양. <laughs> 엄마의 레시피를 이것만 알고 이것만 들어서는 낼 수 없.
그러면 이렇게 좀 음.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노하우가 가지고 거지?
귀여워. 엄마 수면 바지 다 묻겠다. 양념을 따로 하고 있습니다.
네.
여기에는 뭐가 들어가나요?
이게 이제 생새우하고요.
네.
새우젓하고
네. 갓, 쪽파, 가루, 마늘.
양파,
김치엔 정말 신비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고 정성스러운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요.
갓
네.
이렇게 넣고
좀 봐주세요. 어, 야구르트? 우와.
야구르트를 넣는 거예요.
신기해. 먹고 싶다, 엄마.
엄마 이거 어, 어떡해.
또 있어?
아, 요거라도 요거라도.
<laughs> 먹고 싶다. 응. 어, 다 눈대중입니다. 무겁겠다.
이건 갈치 속젓이에요.
갈치 속젓. 오, 완전 시원시원.
시원시원. 이거는 말르면은 안 닦이니까 바로.
응. 요구르트가 비밀병기네.
음. 됐어.
고춧가루.
이제 아니 저, 저, 저거를 여기다 덜어.
설탕과 소금물로 절인 석박지 친구들. 어, 어우.
소금을 버무려. 엄마는 여기다 가루를 먹으면서 먼저 얘 소금 이렇게 버무려줘야 돼.
고춧가루로. 음, 고춧가루 먼저 만나게?
응, 응. 맛있게. 양념이
네.
여기에 비밀 경제는 뭐라고?
<laughs> 발효.
아무도 몰라.
발효되게.
색깔 예쁘지?
음.
볼까요?
괜찮아.
음, 맛있다.
통? 통 우리 남는 거 있나? 항상 맛있죠.
할머니 미원을 많이 넣잖아. 그러면은 나중에 음, 쿰쿰한 냄새가 나고 이상해.
할머니의 비밀. 응,
엄마는 그런 거 하나도 안 넣잖아.
응,
원액, 원액 재료를 많이 쓰지.
응, 응.
옛날에 팔십 년도, 구십 년도만 해도 있잖아. 이거 헹궈서 넣었다? 먹고 싶어서 엄마가.